네, 경기 화성갑 출신 송옥주 의원입니다. 한반도 안팎의 안보 위기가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군은 철저한 전투 준비 태세 확립과 철통 같은 경계를 외치고 있지만 지난 24일 북한의 소형 목선이 속초 앞바다까지 내려와서 민간 어선이 해경에 신고하기 전까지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명백한 경계작전 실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보와 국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홍범도 장군 등 독립영웅 역사 지우기와 왜곡으로 이념 논쟁만 일삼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신원식 국방부 장관께서 개입한 의혹이 많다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병대 순직 사고는 대통령실의 외압과 또 조직적으로 은폐 왜곡 시도를 하고 있고요. 사고 현장에 같이 있었던 전역한 해병대원이 임성근 1사단장을 공수처에 고소한 그런 바가 있습니다. 군의 행태가 정의롭지 못하다, 억울하다는 생각으로 미뤄봄직합니다. 군이 총체적인 위기에 있습니다. 국방장관을 비롯해서 대통령실과 수뇌부에 이 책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이 늘 무조건 옳다, 소모적 이념 논쟁을 멈추고 민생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말에 맞게 국방부와 관계되는 모든 분들께서 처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음을 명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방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저는 북한 소형 목선 남하 사건 관련돼서 질의를 하는데요. 저 국방부에서 이런 거에 대한 보고를 하면서 뭐 동해상의 환경이 어쩌고저쩌고 막 앞에 사설을 많이 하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물론 동해가 NLL이 넓고 기니까 뭐 작전을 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보통 보고를 하면 작전을 먼저 얘기를 하고 뭐 주변 환경이나 여건이 이렇다더라 얘기할 텐데 마치 그게 핑계를 대거나 변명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군대를 다녀오지 않은 일반인의 입장에서 그 보고를 받고 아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저는 24일 소형 목선 속초 앞바다 발견 사건과 관련돼서 명백한 경계작전 실패이고 또 책임을 지지 않으려는 어설픈 변명과 거짓말로 일관되고 있다라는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장관께서는 이날 이게 실시간으로 보고를 받으셨죠?
네.
예, 언제부터 그럼 받으신 거세요?
제가 한 07시 한 10, 한 20분?
32분. 07시 30.
아, 예, 작전본부장하고 합참의장으로부터 07시 32분으로 확인합니다.
07시 30.
그러면 그 4시부터 있는 거는 해군이 자체적으로 하고 실질적으로는 다 그 어선 북한에서 남하한 그 목선에 대한 신고라든지 해경이 접근할 때까지는 보고를 못 받으신 거세요?
목선에 대해서는 그때 받았고, 제가 이제 시간을 말씀드리면 07시 10분에 정보작전 본부장하고 정책실장으로부터 중요한 현황을 보고받고 07시 30분에 간부들과 조찬을 합니다. 그때 작전본부장이 와서, 그러니까 07시 32분 전입니다.
예, 예.
북한의 어업지도선이 이렇게 남하하고 있어서 탐색작전한다는 보고는 받았습니다.
네네. 그 설명은 아니고 그냥 몇 시에 보고 받으셨냐 그 질문을 하는 거고요. 보고받고 나서 혹시 대통령실이나 대통령께 뭐 보고를 별도로 하셨나요?
그거는 이제 그 정도 사안은 우리 상황계통을 해서 대통령실에 바로 안보실에 보고를 합니다. 지동실에서. 그래서 보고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장관님께서는 이날 해군의 대응이 잘했다고 보세요?
저는 뭐 적절히 잘했다고 봅니다.
네. 제가 보기로는 이게 이제 대응을 하기보다는 그냥 추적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추적이 대응이라고 뭐 작전이라고 그러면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실제로 보면 해군이 하는 부분들은 그냥 이게 뭐지? 라고 해서 그 목선에 대한 추적만 열심히 하고 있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4시부터 저렇게 여러 가지 그 추적을, 아이고, 자료를 좀 보시면 그중에 선박이라는 거를 확인한 부분은 6시 59분인 거고 7시 3분에 추가적인 현장 근접 확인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했는데 이 판단을 하고서는 그럼 무슨 조치를 취했다고 보고를 받으셨나요?
네, 그 식별하고 그게 목선이라고 해서 그 다음부터는 민간군 통합 작전이 전개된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근데 저희 언론에 보도되거나 여러 가지 정황을 보니까 이 군하고 해경이 전혀 통합이 되고 민관 협조가 안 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혹시 파악을 못 하셨어요?
저는 긴밀하게 서로 아까 작전본부장이 보고를 했지만 처음부터 소통을 하고 있었고요. 그
그러면 먼저 해군이 해경에다가 이 상황을 공유를 하고 뭐 협조를 요청을 했나요?
해경과는 탐지를 하고 추적하는 과정을 서로 다 공유했다고 했고, 59분에 이제 식별하고 난 뒤에 이게 소위 말해서 대공용의점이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그 과정에서는 더욱더 긴밀해졌다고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예. 해군과 해경은 어떤 소통 채널을 통해서 누가 어떤 방식으로 이거를 소통을 하게 돼 있나요? 그럼요.
그러니까 얘가 탐지 수단에 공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C4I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통해서 긴밀하게 하고 있고, 또 필요한 사항은 서로 유무선 통신 수단을 통해서 연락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세부적인 것은 합참의장이 좀
근데 왜 해경은 해군으로부터 이런 통보를 전혀 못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보도자료에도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또 일부 언론인들이 취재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전혀 뭐 저 통보를 받은 바가 없다. 그냥 어민들이 이 부분들을 신고해서 본인은 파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럼 어느 말이 맞는 건가요?
그 위에서 시스템적으로 다 하고 있었는데 현장 요원은 위에 지휘소에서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모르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기에 현장 요원이 좀 정확한 소통 사실을 몰라서 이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구청장님께서 합참의장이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를 주신다.
네. 아니, 제가 몇 가지 더 질문이 더 있어서 이 초계기와 고속정을 출발시켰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언제 그러면 이 부분들을 띄우신 건가요?
예, 예. 초계기는 이 목선 발견이 아니라 아마도 이 목선 남하는 것을 잡으러 온 어업지도선이 남하해서 예, 그때부터 초계기는 그쪽 NLL 근처를 초계를 하고 있었고 그 목선하고는 나중에 발견돼서 초계기가 그쪽 방향으로 전환해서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전 4시 전후로 해서 한 거죠? 네, 그러신 거고요. 예, 다음 거는 제가 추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송옥주 의원님 질문하신 것 저 보강 설명 올리겠습니다. 먼저 07시 3분, 03분 이후에 해경의 07시 16분에 해당 대대에서 현장 확인 요청, 출동 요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07시 03분 이후에는 본부장이 보고 드린 것처럼 그 주변에 있는 어떤 어선이 있는지를 보면서 어업안전조업국에 전화를 해서 그 전화번호를 알아서 계속 그 접촉하기 그런 시도하는 노력을 했었습니다. 또 초계기는 최초에 05시에 위 04시 이전 상황과 관련해서 일단 긴급 출격이 된 상태에서 해상 탐색 중이었는데 목선이 발견되고 나서부터 07시 26분에 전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해경과 협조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모든 작전 아주 작은 것들을 해경과 해군에 다 일일이 통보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아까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것들이 해상에서 레이더로 표적을 탐지했을 때의 부분인데 하루에 약 200여 척의 어선들을 관리하고 그중에 20여 척 정도가 식별이 안 된 표적에서 그것을 탐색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레이더를 탐지하고 TOD로 감시해서 확대해서 봐서 TOD로 영상 감시를 통해서 대부분 해결이 되고 월 1 내지 3회 정도 해경이 출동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현장까지 출동하는 것이. 그다음에 주기적으로 일일 소통하는 그런 또 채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해경에게 통보가 안 된 것이 아니라 그 당시까지는 해경에게 일상적인 계속 확인하는 절차였기 때문에 해경에게 통보할 사항이 없었다, 알려줄 사항이 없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